늦가을 아침, 마당에 낙엽이 흩날렸어요. 영희가 예쁜 꽃바구니를 들고 나오자 민호가 물었어요.
영희야, 그 꽃바구니는 어디에 가져가?
영희가 활짝 웃으며 대답했어요.
오늘은 위령의 날이야. 할머니랑 성당에 가서 기도할 거야.
위령의 날? 그게 뭐야?
민호가 고개를 갸웃거렸어요. 옆에 서 계시던 할머니가 부드럽게 말씀하셨어요.
오늘은 하늘나라로 간 분들과 연옥의 영혼들을 위해 기도하는 특별한 날이란다.
성당 입구에는 작은 촛불들이 줄지어 따스하게 빛나고 있었어요. 민호는 조심스럽게 안으로 들어서며 속삭였어요.
할머니, 돌아가신 분들은 우리 말을 못 듣잖아요. 기도해도 정말 들릴까요?
할머니는 민호의 어깨를 감싸 안으며 말씀하셨어요.
우리의 기도는 하느님께 먼저 닿고 하느님께서 그 사랑을 영혼들에게 전해주시는 거란다. 마치 따뜻한 햇살처럼 말이야.
영희가 제단 앞에서 조심스럽게 초에 불을 붙이며 물었어요.
할머니, 연옥은 무서운 곳이에요?
할머니는 고개를 저으셨어요.
아니란다. 연옥은 하느님을 사랑하지만 아직 깨끗하지 못한 영혼이 정화되는 곳이지.
그러자 민호가 말했습니다.
그럼 벌 받는 곳은 아니네요?
할머니는 다정한 목소리로 민호에게 말했습니다.
그렇지. 연옥은 희망의 장소란다.
영희가 눈을 감고 기도하자 놀라운 광경이 펼쳐졌어요. 구름 너머 빛나는 하늘의 정원에서 영희의 기도가 반짝이는 별빛이 되어 올라갔어요. 그 빛을 받은 영혼들이 환하게 미소 짓고 있었죠. 성당 뒷마당 벤치에 나란히 앉아 가을 햇살을 즐겼어요. 민호가 진지한 얼굴로 물었어요.
돌아가신 분들을 위해 기도하면 그분들 말고 우리에게도 좋은 점이 있나요?
할머니가 미소 지으셨어요.
그건 그분들을 돕는 동시에 우리 자신을 위한 기도이기도 하단다.
영희가 할머니의 말에 고개를 끄덕이며 덧붙였어요.
맞아요. 우리가 언젠가 하느님 나라로 가는 길을 미리 준비하는 것과 같아요.
민호는 이제 조금 알 것 같았어요. 그날 밤 민호는 아름다운 꿈을 꾸었어요. 하늘의 정원에서 향기로운 꽃들이 피어나고 따뜻한 빛의 형상이 나타나 속삭였어요.
기도는 하느님께 향하는 사랑의 향기란다.
민호는 잠에서 깨어나 생각했어요.
정말이었어. 기도가 정말로 닿았던 거야.
다음 날 아침, 민호와 영희는 할머니와 함께 성당 정원에 꽃을 심었어요. 민호가 환하게 웃으며 말했어요.
저도 이제 기도할래요. 하늘의 정원에도 예쁜 꽃이 피도록요.
세 사람은 매년 위령의 날에 함께 기도하기로 약속했답니다.